병원 안내원의 작은 위로. 아침 근무를 시작하면 나는 먼저 의자를 조금 당기고 앉습니다. 컴퓨터를 켜고 예약 명단을 확인하고 볼펜을 몇 번 눌러보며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지요. 병원이라는 공간은 늘 조용한 듯하지만 보이지 않는 감정들이 흐릅니다. 걱정, 불안, 안도, 기다림. 사람들은 그 마음을 품고 창구로 다가옵니다. 나는 그 마음을 너무 무겁지 않게 받기 위해 말을 조금 천천히 하고 표정을 조금 더 부드럽게 가지려고 합니다. 첫 환자는 조용한 목소리의 아주머니였습니다. 접수증을 내밀며 말했지요.
여기 오는 게 이젠 습관이 됐네요.
그 한마디에 얼마나 많은 시간과 마음이 들어있는지 느껴졌습니다. 나는 잠시 아주머니를 바라보다
오늘은 조금 덜 힘드셨으면 좋겠어요.
하고 말했습니다. 조금 뒤에는 급해 보이는 젊은 남성이 다가왔습니다.
혹시 빨리 진료받을 방법 없나요? 회사에 늦을까 봐요.
그 말 뒤에는 두려움, 책임감과 답답함이 섞여 있었습니다. 나는 화면을 확인한 뒤 부드럽게 말했습니다.
지금은 대기 인원이 많지 않아서 곧 바로 진료 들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.
그 말에 그는 숨을 한번 내쉬며 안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.
다행이네요. 감사합니다.
잠깐의 대화였지만 그 표정 하나만으로도 그의 마음이 조금 풀린 것이 느껴졌습니다. 점심시간이 가까워 오면 창구 앞은 조금 복잡해집니다. 그때 늘 같은 시간에 오는 할아버지가 천천히 걸어왔습니다.
오늘은 괜찮으세요?
나는 자연스럽게 물었습니다. 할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.
괜찮지는 않아요. 그래도 와야 나아지지 않겠어요?
그 말이 농담처럼 들리지만 나는 알고 있습니다. 이 공간을 꾸준히 찾아오는 그 마음이 얼마나 큰 용기인지. 자리에 앉기 전 나는 대기실을 한번 바라본 뒤 조용히 말했습니다.
항상 앉으셨던 곳 그대로 비워둘게요. 천천히 오세요.
할아버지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고 그 표정 하나가 내 하루를 조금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. 병원 접수 창구는 단순히 번호를 부여하는 자리가 아닙니다. 사람들의 마음이 살짝 스쳐 지나가는 자리입니다.
오후, 중년 여성이 다급한 얼굴로 다가왔습니다.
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예요? 아픈데 좀 빨리 말 좀 해줘요.
말투는 날카로웠지만 그 뒤에 숨겨진 건 걱정과 두려움이라는 걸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. 그래도 순간 마음이 조금 흔들렸습니다. 나는 최대한 부드럽게 설명했습니다.
지금은 순서가 조금 남아 있어요. 진료 들어가실 시간 가까워지면 제가 바로 안내해 드릴게요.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
그녀는 말없이 자리에 돌아갔지만 그 순간은 오래 마음에 남았습니다. 잠시 뒤 그 중년 여성의 진료가 끝나고 그녀가 다시 창구로 돌아왔습니다. 이번에는 눈빛이 조금 달라져 있었습니다.
아까 미안했어요. 걱정이 돼서 그랬나 봐요.
그 말 한마디에 내 마음도 살짝 풀렸습니다. 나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.
괜찮아요. 오늘은 조금 더 편안해지셨으면 좋겠어요.
그녀는 고개를 숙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.
고마워요.
그 순간 짧은 말이 서로를 위로하는 힘이 된다는 걸 다시 느꼈습니다. 근무가 끝나갈 무렵 창구 앞은 천천히 비어갔습니다. 나는 키보드를 정리하고 창구 뒤 의자를 살짝 밀어 넣었습니다. 조용해진 공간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. 이 자리는 누군가의 큰 걱정이 지나가기도 하고 누군가의 작은 용기가 머물기도 하는 공간이라는 것을. 나는 그 마음들을 조금씩 받아내는 사람일 뿐이지만 그 조금이 누군가에게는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힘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. 문을 닫으며 나는 혼잣말처럼 속삭였습니다.
그래. 오늘도 잘했다.
그리고 천천히 병원을 나섰습니다. 조용한 바람이 불어왔고 그 바람이 내 마음 한쪽도 살짝 풀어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